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실적 발표 앞둔 반도체 자동차주들 그리고 이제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지수 상승을 견인을 했고, 또 그 전국 지표조사에서 해리스가 트럼프에게 앞선다 이런 보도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도 또 2차전지 올라가는 요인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시장을 올리는 재료가 됐고요. 그리고 수급에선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로 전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중한테 삼성전자도 잠정으로는 이제 매수로 바뀌었었는데 막판에 이제 매도가 나오면서 좀 수급이 좀 바뀌었는데 이 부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반도체, 자동차, 2차전지 올라가고 방산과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가 빠지고 이런 구도를 보인 게 특징이었습니다. 우선 이제 미국의 국채금리가 정체 보이면서 일단 금리 상승에 따른 부담은 어제만큼 다가오지는 않았거든요. 그리고 금리가 더 올라갈 거냐 여기에 대한 의구심도 일부에서는 제기를 했어요. 예를 들면 이제 골드만삭스는 10년물이 4.3% 넘어가면 증시가 위험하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UBS 같은 경우는 올해 0.5, 내년도 1%포인트 금리를 계속 내릴 거라서 국채금리 결국엔 내려갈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고요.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CEO는 실업률과 임금을 고려할 때 경착륙이라고 얘기할 사람 없다. 근데 그럼에도 올해 2번, 내년도 4번, 뭐 UBS하고 비슷한 view입니다. 결국에는 이제 금리를 내릴 거야. 그러면 기준금리 내려가면 국채금리가 계속 올라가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금리가 마냥 올라가지는 않겠구나. 이런 점이 좀 부분적으로 좀 안도감을 주는 그런 측면이 좀 있었고, 그리고 뉴스에서 그 해리스 쪽에 조금 유리한 기사들이 오늘 은근히 좀 나왔죠. 그러니까 전국 단위 조사에서 해리스가 46, 트럼프가 43, 그리고 그 JP모건의 다이먼 회장이 해리스를 지지한다. 또 이렇게 이제 보도가 나왔거든요. 이게 양쪽에서 끌어들이려고, 캠프에서 끌어들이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인물이잖아요. 한때는 트럼프가 당선되면 재무장관으로 유력 이렇게 기사 뜨기도 했던 인물이거든요. 그런데 월가의 황제가 해리스를 지지한다. 이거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그러니까 증권가의 정서는, 월가의 정서는 트럼프가 되는 게 주식시장에 유리해 이런 관점이 있는데 그게 또 아닌가 보다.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의미가 있는 뉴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이제 여전히 뭐 트럼프 당선 확률이 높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앞에 단어가 붙잖아요. 그러니까 베팅 사이트에서 트럼프가 앞선다라는 이유로 이제 당선 유력으로 보는 건데 작전 의혹이라고 붙여놓죠. 그래서 저기 트럼프가 당선된다라는 확신은 없는 것 같다. 어떻게 보면 아직 모른다. 이렇게 되면서 트럼프 쪽 전제로 좀 많이 변동성을 보였던 주식시장이 이제 반대쪽 변동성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주가 오늘 강했는데 당국에서 반도체 특별 법안을 합의를 했고 직접 보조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이제 만들 것 같다. 이렇게 되면서 반도체주에 좀 재료가 겹치면서 실적 발표 앞둔 기대감 겹치면서 올라갔고요. 그리고 또 금투세 시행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기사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걸 뭐 구체적으로 시행 안 한다라고 단정을 한 건 아니고 그 집권본부의 한 당국자, 당사자가 이제 이야기를 한 건데 제가 알기로는 그분이 증권맨 출신이에요. 그래서 좀 주식시장의 어떤 정서를 굉장히 잘하는 분이라서 뭐 사실상은 안 하려고 하는데 지금 타이밍만 보는 것 같긴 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도 지수 상승에 좀 부분적으로 보태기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징주는 하이닉스가 오늘 올라가는데 잘 보면 그냥 121선 줄타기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제 반복만 하고 있는 상태라서 오늘 올라간 게 완전히 돌아섰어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또 지난번 고점하고 겹치는 자리고, 그래서 실적 발표 이후에 재료 노출 하락 이렇게 되느냐, 새롭게 돌파하면서 20만 원 위로 올라가는 계기가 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뭐 하이닉스는 그냥 줄타기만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현대차 오늘 2.7% 올랐는데 뭐 실적 발표 앞둔 기대감도 있고 특히 GM이 오늘 10% 올랐잖아요. 사실 현대차가 한 5%는 올랐어야 됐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좀 약했죠. 그러니까 숫자 보자 이런 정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대목이고, 그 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은 뭐 두 가지 정도 요인, 그러니까 테슬라 실적 앞두고 배수 들어온 것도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해리스가 부각이 된 점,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오늘 좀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그 외 특징주는 이제 YG엔터가 그 오전에 그 최대 주주의 뭐 7억짜리 시계 논란이 있었잖아요. 예, 그 논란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또 차익 실현 물량 나오면서 밀렸다가 그 아파트 조회가 지금 9천만 개 제가 확인했을 때 9천만 넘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 5번 정도는 조회수에 기여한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그 이슈가 여전히 뭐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동력이 되고 있고, 반면에 이제 시장의 인버스 역할을 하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제 제약하고 방산, 일부 value up 이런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특히 제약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이제 인버스 의미를 갖는 업종이 돼버렸는데 주가가 빠졌죠. 악재 있어서 빠진 게 아니라 반대쪽 업종이 올라가야 되니까 이제 이쪽에서 매도가 나온 거예요. 근데 지금 오늘 21선이 깨졌거든요. 이게 바로 복원이 안 되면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러니까 저게 중요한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21선 깨지고 내려온 게 바로 복원이 안 되면 이제 제약에서 다른 쪽으로 자금이 분산됐다라는 의미가 되니까 반대쪽 시소를 봐야 되는 이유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방산주도 역시 뚜렷하게 악재가 있었던 건 아닌데 반대쪽 시소로 넘어가면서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제가 아침에 이제 요 보여드리면서 2% 이상 빠졌을 때 이제 그 다음날 음봉 나오느냐 아니면 그 다음날 양봉으로 길게 뽑아내느냐에 따라서 흐름이 달라진다. 근데 양봉으로 나오게 되면 그 이후에 추세적으로 반전하는 그런 경향, 반등하는 사이클이 나오는 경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 이제 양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차트상으로는 여기서 이제 반등이 더 가능한 이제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근데 이제 뭐 최근에 뭐 무조건 패턴대로 되는 건 또 아니니까 일단 차트상으로 이제 그런 패턴이 나와서 좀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수급에선 좀 아쉬운 게 외국인들이 장중에 매수 규모가 커지는 상황이었고, 또 삼성전자가 잠정 집계상으로는 1시 반 순매수 전환, 2시 반 매수 확대 이런 구도였거든요. 근데 뒷부분에서 매도가 확 나왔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서 이제 순매수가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막판에 좀 의식하는 매도가 좀 나왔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결과적으로는 매도로 마감이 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하이닉스나 뭐 이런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오늘 또 매수했죠. 한미반도체, 하이닉스 합쳐서 대략적으로 한 1,900억 정도 잡았죠. 그 외에 이제 자동차, 다음에 방산, 방산이 아니라 2차전지, 그리고 조선주 이런 것들을 좀 담은 게 특징이었고요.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이 오늘 금융투자 중심으로 이제 매수가 또 들어왔는데, 뭐 역시 그 전차군단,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다음에 기아, 현대차 이런 종목군들 매수했고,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 이런 종목군들을 좀 매수한 게 특징이었고요. 다음에 코스닥 쪽에서 외국인들은 좀 변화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그 주로 제약주 매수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오늘 장에서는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대거 포진을 해서 오늘 좀 하여튼 뭔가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이 보이긴 합니다. 안 하던 매매가 좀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은 오늘 뭐 2차전지, 반도체 뭐 이런 종목군들을 샀는데, 기관이 최근에 매수한 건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린 게 제약, 다음에 반도체, 그 엔터주, 그러니까 이런 정도였거든요. 근데 오늘 반도체하고 엔터는 계속 매수를 했어요. 근데 제약 쪽은 이제 매도 쪽으로 조금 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인 게 오늘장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시장을 좀 요약해서 보면 4.2% 정도에서 국채금리가 멈춰 있는데, 이거는 아직은 되게 불안한 측면이 있다고 봐야 돼요. 왜냐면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0.2%포인트 단위별로 50포인트 정도의 코스피 조정 요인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내려가 줘야지, 어설프게 있다가 뭐 골드만삭스에서 주장하는 대로 4.3, 4.4 이렇게 돼버리면 시장이 계속 지그재그만 되지 올라가기 어렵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구도가 풀리는지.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를 시작으로 해서 미국 빅테크의 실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빅테크에 대해서는 기대감도 있지만 공포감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싼 주가를 뒷받침할 수 있을까? 이런 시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불식시켜 주는지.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이 퐁당퐁당, 그러니까 매도 세게 하고 며칠 달래고 또 매도 세게 하고 이런 형태가 되고 있는데 연속 매수가 안 들어오고 있고, 오늘 장중에 제가 텔레그램으로 계속 보내드렸던 게 오후 1시 20분 집계, 2시 반 집계까지 삼성전자가 이제 매수였는데 뒷부분에서 바뀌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조금 달라지긴 했죠. 어쨌든 지난주부터는. 그래서 요거 제가 잠시 또 설명 따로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자동차, 그러니까 현대차, SK하이닉스 실적이 나오는데 이 이유가 지금 뭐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구원투수인데 이게 믿는 구원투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에 대해서는 자신이 있어 라고 하고 공개하는 기업들인데, 공개되고 나서 여기서 주가 뭐 실망스러운데 이렇게 반응을 해버리면 시장에 이제 middleman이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럼 남은 건 이제 패전 처리만 남게 되는 거라서, 아니면 저 2군에서 얘 혹시 잘 돌리려나 하고 끌어와야 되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middleman들이 나왔을 때 뭐 당일은 어쩔 수 없는데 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시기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수급으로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보면 좀 매도 정점은 지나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 근데 문제는 매도 정점만 지나가고 매수가 안 됐잖아요. 오늘 장중에 2시 반 잠정집계, 이게 잠정집계라서 사실 100% 신뢰하기는 어려운데 그때 100만 주까지 매수로 보이긴 했었거든요. 집계상으로는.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매도로 바뀐 게 됐잖아요. 근데 조금 매도 강도가 약해지나 보다라는 게 나오긴 하죠. 근데 매도 강도가 약하건 세건 어쨌든 매도잖아요. 그래서 투자들은 매수로 바뀌는 걸 보려고 할 거다. 지금 31거래일째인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형태라고 하는데 어쨌든 요 구도에 좀 변화가 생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코스닥인데 제가 맨날 말씀드린 게 코스닥 종목 수급 말씀드리면서 기관의 뭐 어떤 매수가 누적이 돼 있는 종목군들이 복원력이 빠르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지난 주말에 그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 누적 종목군들을 제가 추린 거예요. 한 70개인가에서부터 추리고 추려서 이제 이 정도로 리스트를 뽑아놨던 건데 어제 좀 고전하긴 했지만 오늘 보면 이 종목들 복원이 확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어떻게 한 거냐면 최근에 열흘 동안 기관이 매수한 종목들 상위권 쭉 뽑고 그 중에서 한 방에 갑자기 매수 들어온 거 잘라내고 이제 매수 예를 들어서 열흘 중에서 7일 이상 매수한 종목 추리고 차트 봐가지고 하루 급등한 것도 빼내고, 그러니까 하루 단발에 막 10% 이상 넘어가고 하는 거는 그런 거 좀 불편하고, 이거 빼고 해서 완만하게 움직이는 종목들 추려내서 줄이고 하면 이 정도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찾아내고 하면 이런 종목들 시장 안 좋아서 빠질 때 좀 공략해두면 또 다음에 또 복원이 되는 그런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좀 잘 찾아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예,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